선의 유튜브 안 보면 손해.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시작해볼까요? 오이! 자, 트페 페어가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 저는 트페덱 한번 고민해볼 것 같아요. 자, 트페 이성 진짜 이번 판은 되는 판이죠. 그래서 요즘 트페덱을 정말 많이 쓰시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여기서는 빗비늘 정수 웬만하면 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초반에는 일단 템을 주면서 세게 세게 가는 모습이죠. 그래서 트페 이성 정도면 엎치고 충분히 갈만한 상황이에요. 자, 여기도 이긴 것 같습니다. 자, 브라움도 뜨고 정말 잘 떠요, 이번 판. 그래서 이번 판 와 진짜 운빨 좋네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물론 맞아요. <laughs> 물론 맞는데 더 운빨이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왜냐? 사람들이 잘 안 쓰기 때문에 이런 판 한 판 걸리면 정말 쉽게 점수 올릴 수 있다는 거죠. 물론 트페가 옛날만큼의 힘이 나오진 않아요. 근데 그래도 요즘 덱들보다 조금 성능이 낮더라도 무난하게 가면 혼자 갔을 때 순방이 된다는 거죠. 자, 여기선 적투 넣습니다. 그래서 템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끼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는데, 만약에 내가 넣어서 이길 수 있다면 넣는 걸 추천드려요. 특히나 연승 상황 때. 그래서 만약에 선생님 애매해서 잘 모르겠어요 하시면 그냥 넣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 템 넣어서 이겼죠. 자, 마지막 상대도 이겨주면서 5연승 챙겨가줍니다. 이런 상황이 나왔을 때는 충분히 레벨업 통해서 템 빨리빨리 빼서 연승 플레이를 한번 이어가보는 거예요. 자, 도박꾼의 칼날도 나왔는데 이 도박꾼의 칼날을 할 때 중요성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 액수에 따라서, 즉 최대 30원인데 거기까지 reroll 마지노선으로 치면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템 같은 경우에는 대관식 한번 뽑아서 트페한테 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대관식을 먹게 된다면 뭐 8렙 가지 않더라도 7렙에서 5범죄 그리고 뭐 드레이븐, 그라가스 넣는 자리가 생기겠죠.
자, 좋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아시던 트페템이랑 좀 다르죠? 구인수, 대천사, 총검을 많이 생각하실 텐데 이렇게도 갈 수 있다는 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저 도박꾼의 칼날이 구인수 같은 역할을 해주고 나머지 템은 뭐 대천사라고 생각하면서 가면 좋겠죠. 물론 대천사만큼 뭐 그렇게 후반에 센 템은 아니지만 지금 당장 연승을 위해서라면 충분히 가도 괜찮은 템입니다. 좋아요. 자, 여기서 조금 돌려볼게요. 자, 트페한테 방파도 넣어줍니다. 아, 방파가 아니죠. 타격대 철퇴죠. <laughs> 여튼 이런 템들도 넣어주면서 세게 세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원하지 않는 뭐 잘 알지 못하는 템을 넣었을 때 또 등수가 어떻게 되는지 제가 보여드리면 되겠죠. 자, reroll 계속 돌려보고요. 그래서 트페 덱을 할 경우에는 최대한 뭐 다리우스, 트페, 라스트 등등 삼성작을 보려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해야 서로 기물이 빠지면서 삼성작을 만들기 훨씬 쉬워져요. 10연승 이어갔죠. 그래서 트페 한 장만 뭐 이렇게 삼성 찍으면 덱 파워가 나지 않기 때문에 여러가지 삼성각을 보는 게 좋아요. 자, 지금 공허의 지팡이를 만들었죠. 그래서 AP deck 같은 경우에는 치감 그리고 막각 꼭 있어야 덱을 다 맞추더라도 덱 파워가 나옵니다. 만약에 그런 요소가 없으면 덱을 삼성작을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약한 모습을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점을 알고 가면서 템을 빼는 게 좋아요. 자, 이러면 타격대 철퇴 같은 경우는 드레이븐 주면서 가고 인피로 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이런 템포만 휘어잡아도 상대방들이 정신을 못 차려요. 그러로 인해서 저는 여유롭게 돈을 째면서 삼성작을 해주는 거죠. 그렇다고 제가 필드가 약하냐? 그건 또 아닙니다. 그래서 이 reroll deck 같은 경우에는 3라운드를 최대한 많이 이겨야 돼요. 3-2에 reroll을 쳐가지고. 자, 여기서는 템 관련한 거는 뽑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왜냐? 트페 지금 그리고 브라움 둘 다 템이 꽉 차 있기 때문에 템 관련한 거는 뽑는 게 좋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최후의 초월을 골랐죠. 근데 선생님 이거 드레이븐 템 맞추려고 찬템 고르면 안 되나요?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또는 뭐 트페템 하나 떼주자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만약에 저기서 원하지 않는 템만 나왔을 경우 또는 탱템만 나왔을 경우 저 증강을 버리는 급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무난한 선택을 한 거예요, 저는. 자, 미포 나왔으니까 미포로 넣어주면서 5 범죄 조직 가보고요.
자, 여기가 엄청 세더라고요. 레넥톤 이성에다가 진짜 세죠. 그래서 여기한테는 지금 질 것 같습니다. 조금 브라움이라든지 드레이븐, 삼성이 나와야 커버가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는 브라움 들고 오겠습니다. 그러니까 초밥에서 템을 먹는 것도 좋은데요. 기물을 먹는 방법도 굉장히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삼성에 찍으려는 기물이 있는데 그게 갑자기 초밥에 떠다닌다? 그거 우선적으로 집어오는 거죠. 내가 지금 당장 필요한 템이 없다면 말이죠. 자, 여기도 이겨줍니다. 자, reroll 좀 돌려보고요. 잘 찍히죠? 그러니까 잘 찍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기물을 정말 많이 빼기 때문에 그만큼 다른 기물이 잘 떠서 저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어? 브라움 삼성 안 떠도 돼. 뭐 그라가스라든지 드레이븐 또는 뭐 다리우스, 그 다음 라스트 이런 게 조금씩 뜨겠지. 걔네 삼성작 먼저 보자 라는 마인드로 말이죠. 만약에 창고가 터질 것 같으면 기물이 적은 순서대로 조금씩 팔면서 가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 5-1은 제가 조금 많이 돌려보죠. 여기선 삼성작을 빠르게 맞추고 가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언제까지나 50킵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타이밍을 잠시 알려드리자면 3코 삼성작은 5-1에는 완성이 돼야 된다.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배치에 팁이 있다면 드레이븐 배치인데요. 드레이븐은 이제 상대 대각선으로 끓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드레이븐 상대 딜러랑 조금 대각선으로 마주보게끔 하시는 게 전투 구도가 좋아집니다. 자, 요즘 핫한 코그모 덱이죠. 이 덱도 정말 좋은데 저는 트페덱으로 쉽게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트페덱이 비싸서 그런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 덱은 1등 하기는 어려운데 순방만큼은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겼죠. 그래서 돈을 조금씩 더 써봅니다. 30킵으로 아마 써볼 것 같아요. 자, 찍혔죠? 30킵으로 쓰는 이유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도박꾼 칼날은 최대 30원까지 공속 영향을 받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돌리는 거예요. 물론 제가 체력이 적었다면 돈 다 깨서라도 돌렸겠지만 지금 체력이 75기 때문에 돌릴 필요 없는 거죠. 여유가 되니까. 1에서 초반에 약간 3라운드 때 확실하게 그 라운드를 휘어잡아야 지금 같은 체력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자, 또 돌려보고요. 드레이븐 삼성. 자, 여기서 하나 팁을 드리자면 굳이 라스트 삼성 보려고 7레벨 안 있으셔도 돼요. 그냥 8레벨 넘어가서 라스트 봐도 됩니다. 근데 이분이 <laughs> 10동물 특공대 뛰어오셨네요. 아무래도 제 구독자분 같습니다. <laughs> 자, 크립도 잡아줍니다. 자, 이러면 제가 체력 관리를 정말 안정적으로 많이 했기 때문에 상대방이 사기를 치더라도 안정적으로 2등까지는 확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10동물 특공대가 아니었으면 저도 충분히 1등 노려보는 상황이 나왔을 것 같습니다. 조금 아쉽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범죄조직 트페덱을 한번 해봤는데요. 이 덱도 굉장히 좋으니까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트페덱이었습니다. GG!